하는데 누가 교회 공동체의 자랑인가? 누가 교회의 인정을 받는가? 라는 질문을 먼저 드려보고 싶습니다. 교회에서 누가 인정받죠? 누가 자랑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읽어보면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그들을 존중하라, 존경하라 하는 뜻입니다. 곁에 계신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존경합니다. 한번 인사하세요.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정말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집사님.
네.
존경합니다.
우리 텔레비에 나오는 국회의원들이 마음에도 없는 존경하는 아무개 의원 하는 거 말고 진짜 <laughs> 존경하는 마음으로 여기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그 앞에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 누가 교회에서 이런 존중을 받고 존경을 받을까 하는 겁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그랬어요. 알아주는 거. 어떤 사람들을 알아줘야 할까요? 나 좀 안 알아주나 섭섭하기도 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을 알아주어야 하는가? 누구를 칭찬해야 하는가? 여기 알아주라 하는 것이 감사하라, 칭찬하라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 십오 절 보겠습니다. 여기 세 사람이 등장해요. 첫 번째 등장하는 사람 이름이 있습니다. 어, 십오 절 다시 한 번만 읽어봅시다. 시작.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자, 여기 권하는 내용이 그들을 존중하라, 존경하라, 순종하라, 알아들여라, 칭찬해라, 당신들의 자랑으로 삼아라 라고 바울이 권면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첫 번째 편지이고요. 편지의 말미에 인사 말씀, 마지막 당부가 담겨져 있는데 그 중에 핵심이에요. 자, 스데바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는 누구냐? 아가야의 첫 열매. 아가야는 고린도 교회가 있는 지방 전체 이름이 아가야예요. 그리스 반도가 이렇게 있으면 위쪽 지방을 마케도니아, 마세도니아라고 부르고 밑에를 아가야라고 불렀어요. 고린도 교회가 있는 전체 지역 이름을 부산에 있는 여기를 영남이라고 부르듯이, 예, 이쪽 지역에서 첫 번째로 결신한 회심자, 새신자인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스데바나가 새신자가 아니라 스데바나의 집이, 그 사람만 혼자 믿은 게 아니라 그가 예수 믿고 그의 집 전체가 다 세례를 받은 거예요. 고린도전서 앞에 보면요, 일 장인가 이 장인가 그런데요, 보면 바울이 그 답답해서 이런 편지 내용이 있어요. 왜 그리스도가 찢겼는가? 왜 대파, 쪽파, 양파 이렇게 파로 나뉘느냐? 예.
우리가 한 세례를 받지 않았느냐? 특히 세례를 베푼 사람 쪽으로 붙었나 봐요. 나는 고린도 교회에서 내 기억에 몇 사람 말고는 세례 베푼 사람이 없는데 하고 세 사람을 꼽아요. 근데 세 번째 사람이 스데바나고요. 스데바나는 거기서도 스데바나의 온 집이 세례를 받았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가야 고린도 지역의 첫 신자였고요. 그리고 그의 집 전체가 다 세례를 받았던 어, 사람인데 이 말미에 한 번 더 등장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 보여주세요. 십오 절 보여주시면 그분은 어떤 분이었기에 이런 사람들을 존중하고 존경하라, 그리고 귀하게 여겨라, 자랑으로 삼아라, 알아들여라. 왜 그랬을까? 그들은요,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성도 섬기기를 작정한 줄을, 방금 우리 김정선 권사님도 처음 권사 될 때 하나님 앞에 초심을 잃지 않도록 기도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붙들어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리라고 믿는데요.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앞에 섬기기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성도를 섬기기로 작정하지 않았던가요? 우리 모두 다 헌신하고 우리 모두 다 작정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여기에 좀 숨겨져 있는 의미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아직은 교회 안에 제도적인 직분, 그러니까 뭐 집사라든가 권사라든가 안수집사라든가 뭐 이런 건 나중에 한참 뒤에 생긴 거지만, 어떤 제도적인 직분이 생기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자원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그저 섬겼던 그 모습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바람직한 헌신이고요, 본이 되는 자원하는 그러한 모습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뒤에 보면은 두 번이 더 나옵니다. 십칠 절에 두 번이 더 나오는데 그들 모두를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하면서 그들을 자랑으로 삼으라고 계속 말씀을 하는데요. 자, 십육 절. 우리 다 이렇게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들이고요, 자원하는 심령이 다 있는 사람들 아닌가요? 여기 십육 절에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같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며 수고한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예, 이 같은 사람들과 이런 사람들을, 이 표현이요, 빌립보서 이 장에도 나옵니다. 지난 수요일 저녁 예배 때 이 말씀을 일부를 이미 했습니다. 예, 말씀이 궁금하신 분은 유튜브 채널에 그대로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제가 반복하면 한 십 분 걸립니다. 반복 안 할 테니까요. 거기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기쁜 마음으로 영접하라. 이런 사람들을 귀하게, 존귀하게 여기라. 같은 맥락이에요, 지금. 어떤 사람들이길래 그러냐 하는 거죠. 여기 보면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사람들이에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바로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지난 수요일에 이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래서 여기 반 이상은 안 나오셨으니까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 이게 이 말씀이 원래 전체 구절이 어떤 구절인지 한번 볼게요. 보여주세요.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오늘 말씀은 사실 수요일에 다 한 말씀입니다. 그것을 조금 더 붙여보는 거예요. 누가 교회에서 자랑이 되어야 하는가? 누가 바람직한 일꾼이고 어떠한 사람의 헌신이 모두에게 덕이 되고 본이 되는 헌신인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저들을 존중하고 존경하라, 저들이 너희의 롤 모델이라고 말씀해 주는 겁니다. 첫 번째, 그는 나의 형제요. 참 형제라는 거예요. 멀리 있는 내 형제보다 가까이 있는 이웃이 정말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삶의 동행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함께 수고하고, 방금 고린도전서 십육 장에서도 본 말씀이에요. 함께 수고하고, 여기 함께 수고한다는 말씀이 신에르곤이라고 알려드렸어요. 신은 함께, 에르곤은 에네르기, 에너지, 힘이란 말이에요. 힘을 함께 모으는 걸 말해요. 존중받는 일꾼들은요, 자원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헌신과 섬김은 힘을 모으는 사람들이에요. 함께 수고하고, fellow worker, co-worker, 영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해요. 즉 동료란 말인데 그 어원이 그래요. 함께 힘을 모으다, 힘을 보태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만 있으면 없던 힘도 생기고, 그리고 낙심해 있고 의기소침해 있는데 갑자기 힘이 북돋아지고 할 수 없는 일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힘을 보태는 사람, 힘을 빼는 사람이 아니고요. 두 번째, 함께 군사된 자, 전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참호 속에 들어가 탱크가 밀려 들어옵니다. 러시아가 엄청난 참호를 파고 지금 기나긴 봄에 전쟁을 지금 하려고 하잖아요. 참호를 파고 들어가서 탱크가 몰려오는데 총구를 그 어둠의 세력을 향해서, 우리 편에다 총구 대는 게 아니고요, 같은 어둠의 세력에 총구를 대고 마귀 사탄 간교한 궤계를 향하여 기도로 무장하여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엎드려서 함께 죽으면 죽으리라, 죽기를 각오하고 그 전선에, 최전선에 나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전우죠. 전우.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왜 웃으세요? 어떤 사람이 교회에서 존경을 받아야 되는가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너희 사자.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디도를 에베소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보냈어요. 병구안하고 돌보라고. 그런데 그가 돌보다가 죽기를 다하여 돌보다가 자기가 병이 들었어요. 죽을 병이 들었는데 그래서 그걸 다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의 사자라는 것은 빌립보 교회가 보낸 메신저라는 건데, 이 사자라고 번역된 것이 사실은 아포스톨로스, 사도라는 뜻이에요. 사도는 보내신 분의 권위가 더 중요합니다. 교회가 파송하는 것 같고 교회가 권사로 임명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임명하시고 하나님이 파송하시는 것이 되어야 돼요. 파송하는 분이 위임해 줍니다. Commissioning 하는 거예요. 일을 맡기시고 그 맡기실 때 권능도 능력도 권세도 그 맡기시, 맡기시는 분의 권위로 나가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를 가지고 이 세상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 필요한 것을 채우는 인데요. 이 도우심은 하나님께서 절체절명에 빠져있는 인간을 구원해 내실 때 쓰는 에제르라는 도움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에벤 에셀, 도움의 돌. 하나님께서 도우셔야만 해결이 되는, 하나님이 아담이 혼자 사는 게 좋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창조의 질서에 합하지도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에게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위로와 사랑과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아담에게 주시기 위하여 돕는 배필, 에제르 크네그노, 에제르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와를 세우셔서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는 서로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라는 것은 힘을 보태는 사람인데 그 힘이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힘을 대신 전해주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분들입니까? 그래서 알아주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저를 통하여 내게 하나님의 도움을 전달해 주시는구나. 말씀 다 드렸어요. 하나만 더 볼게요. 어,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다시 저쪽에 고린도 전서 십육 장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고린도 교회가 아마 질문이 많았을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바울에게 질문지를 쥐어줘서 이 세 사람이 대표로 바울에게 갖고 왔죠. 거기서 벌어진 일에 대하여 바울이 답하고, 이것이 이제 고린도 전서인데요. 그들은 부족함을 채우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내 혼자 모든 것을 결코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음식 바자회 참 감사함으로 우리가 은혜롭게 잘 나누었잖아요. 일곱 여전도회가 너나 할 것 없이 너무 정성스럽게 또 감사하게 헌신해 주셨어요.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항상 부족해요. 나 혼자 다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항상 부족해요. 그렇죠?
같이 해야 합니다. 힘을 모아야 됩니다. 힘을 보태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도움을 드려야 돼요. 전달해야 돼요. 우리는 모두 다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돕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렇게 흘려보낸다고 우리가 함께 세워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 이제 마무리할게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을 딱 두 절로 요약을 해보고 싶어요. 이게 결론인데요. 십육 장을 한 열 번쯤 읽다 보면 이 두 구절이 같은 말씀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봤어요. 십육 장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랑으로 행하라.
그래서 결론은 아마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나의 참 형제, 진짜 형제, 나와 함께 힘을 모으는 사람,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이 되어서 한 길을 함께 걷는 사람, 참호를 파고 들어가서 어둠의 세력이 밀려오지만 같이 죽음의 골짜기에서 같이 엎드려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전선에 같이 엎드리는 기도의 기도원의 용사들, 부족함을 서로 채워주는, 쓸 것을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도움을 전달해주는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주는 사람, 이 모든 일들이 사랑 안에서 이루어진다 하는 겁니다. 마지막 절은 이십이 절입니다. 같은 말씀이 한 번 더 반복이 돼요. 십육 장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 앞에 이십이 절 앞에 이십일 절이 중요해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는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이십일 절 앞에 이십 절까지는 다른 사람이 대필을 하는 겁니다. 바울이 불러줘요. 구술을 하면 누군가 대필을 해요. 근데 이 편지가 바울이 쓴 편지인지 어떻게 알아요? 마지막에 바울이 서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마지막 이십이 절부터 여기부터 take over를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가 쓸게 하고 서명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다른 사람이 대필을 하다가 이십이 절, 나 바울은 친필로 지금부터 서명을 합니다. 그리고 남기는 첫 번째 말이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뭘 받아요? 심각한 말씀이에요. 이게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기서 저주를 받는다는 것은 교회에서 내보내라는 거예요. 이 당시에 저주를 받는다는 관용어는 교회에서 축출하라는 거예요. 필요 없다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이런 사람을 존중하라. 이런 사람을 기쁜 마음으로 영접하라. 이런 사람들을 존귀히 여기라. 이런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이런 사람들이 귀한 사람이다. 그들을 자랑스럽게 여기라. 사랑으로, 덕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되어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마음을 북돋아주고 위로하고 사랑하고 세워가는 이들, 그렇게 사랑으로 하지 않을 거면 나가라는 거예요. 제가 하는 말씀 아니에요.
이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시기를, 모든 직분자들 마음에 꼭 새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찬양합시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다시 한번 찬양하는데, 찬양할 때는 옆에 있는 분들 얼굴 좀 보면서 할게요. 당신이 이렇게 아름다운 축복의 나무가 되기를 우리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며 찬양합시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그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 보내신 도움이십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아서 이 찬양을 이거보다 조금 빠르게 해야 되는데 빠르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큰 은혜가 되셨는 줄로 믿습니다. 늘 이렇게 우리 마음에 기쁨의 축제, 사랑과 위로, 소망, 힘을 보태고 함께 힘을 북돋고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주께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되어 축복합니다. 힘이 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에 사랑을 더하게 하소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피차 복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으로 영접하고 존귀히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고 존중하고 존경하며 행복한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원하고 엎드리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권속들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